안녕하세요, 카필러입니다. 오늘은 귤 까먹으면서 수다 떨어보려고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저번 주에 이사를 하고 이제 짐 정리가 한 90% 됐어요. 진짜 이사라는 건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떤 대화를 나눌지 메모장에 조금 적어놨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할 거는 까퓰러의 스타일기라는 일상 채널이랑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11월 동안 무기력 극복하기 30일 챌린지를 했어요. 릴스에 올렸었는데 그거를 왜 하게 됐냐면 이게 씹는 소리가 거의 안 나네요. 제가 제일 최근에 올렸던 리보일 영상에서도 무기력이 너무 심하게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내가 극복해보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극복이 안 돼가지고 뭐 이지저지다 하다가 결국에 깨달은 건 하기 싫은 걸 해야 된다. 하기 싫은 거 하나도 안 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무기력을 극복할 수는 없었던 거예요. 제 정신적인 멘토가 있어요. 보컬 레슨 선생님은 딱 한 달만 매일매일 아침에 새벽에 크로스핏을 다녀라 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알겠습니다 하고 알아봤는데 크로스핏이랑 F45, F45랑 고민하다가 F45가 더 땡기는 거예요. 그리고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바로 F45 한 달 딱 등록하고 그 한 달이 끝나는 날이 제가 이사간 날이었어요. 제가 강북구에서 마포구로 이사 왔거든요. 그래서 30일 동안 일요일 빼고 거의 매일 F45를 갔어요. 시간은 아침 7시 반 수업이었고 아침 7시 반 수업을 하려면 맨날 6시 반쯤에 일어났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맨날 새벽 3, 4시에 자서 11시, 12시에 일어나다가 갑자기 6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 생활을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 일찍 자야 된다는 부담감에 더 잠이 안 와서 진짜 초반 일주일은 한 3시간, 4시간밖에 못 잤어요. 맨날 맨날. 근데 또 낮잠 자면은 밤을 못 잘까봐 낮잠도 안 잤더니 그냥 또 수면 부족 때문에 너무 힘든 거예요. 운동은 좋았던 게 진짜 저한테 잘 맞는 운동이었던 게 운동을 45분 하거든요. 근데 45분 동안 다 같이 하는 거라서 되게 시간이 잘 가고 시간이 이게 촉박하게 돼 있어요. 약간 타바타, 홈트 다 같이 하는 느낌인데 뭐 이런 운동을 40초 한다. 그럼 다 같이 40초 하고 20초 쉬고 다 같이 40초 하고 20초 쉬고 이거를 45분 동안 하는 건데 다 같이 하니까 재밌기도 하고 시간이 촉박하니까 막 힘들다고 생각할 새 없이 후루루룩 지나가고 제일 중요한 건 지루하지가 않았고요. 일어나는 게 힘들었지 운동하는 건 사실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은근 재밌었고 같이 운동하는 분들도 되게 막 갓생 사는 느낌이고 되게 밝고요. 특히 같이 운동했던 코치님들, 매니저, 그러니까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고 잘 챙겨주셔가지고 마지막 날에는 선생님들한테 편지 드리고 울었어요. <laughs> 막, 제가 진짜 무기력해서 여기를 등록했는데 선생님들 덕분에 진짜 너무 많이 좋아졌다 이러면서 막 울었다니까요. 이럴 때 보면 제가 진짜 좀 감정적인 것 같아요. 그때 팬사인회 때도 막 울었다고 썰 풀었었잖아요. 전 되게 이성적이고 싶은데 그 감정적인 게 좀 올라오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제가 잠에 굴레에 빠진 거예요. 진짜 나는 너무 잠드는 게 힘든 사람. 불면증까진 아닌데 입면이 힘들다 해야 되나? 잠에 들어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옛날부터 좀 이런 스트레스가 많긴 했는데 내가 빨리 자야 된다는 생각에 더 빠져있으니까 더 집착하게 되고 더 못 자겠고 약간 진짜 무슨 미치겠는 거예요. 잠 못 자서. 그래서 그때 이 책을 읽게 됐거든요. 스태퍼드식 최고의 수면법이라고 제 친구가 전에 추천해준 책인데 이 책을 읽고 진짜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요. 여러분들 ASMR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잠을 못 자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하는 말 중에 제일 좋았던 게 이래서 보자마자 적어놔야 돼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지금 봤던 것 중에 그냥 저한테 잘 맞고 핵심 포인트는 잘 때만 누워라. 자려고 노력했는데 20분 동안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요, 저는. 그리고 수면 의식을 만들어야 돼요. 자기 전에 하는 의식. 그러니까 침대에 앉아서 책을 본다던가 아니면은 뭐 자기 전 따뜻한 차를 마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수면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내 몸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루틴은 자기 전에 L자 다리 하면서 책을 읽는 거예요. 그리고 릴스라던가 좀 이렇게 도파민이 올라오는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그런 자극적인 것들을 절대 보지 않고, 제가 잘 때 보는 영상, 뭐 다꾸 ASMR이라던가 케이크 만드는 영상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네일 아트 하는 영상 그런 것만 보던가 하고, 진짜 이게 제일 좋았던 건 20분 잠 안 오면 20분 뒤에도 잠 안 오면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기. 다른 장소에서 불 켜놓고 책을 읽어요. 되게 어둡게 스탠드를 켜놓고 책을 읽다가 잠이 조금씩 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누워서 잡니다. 근데 그때 포인트는 절대 핸드폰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수면 의식 중에 하나 더 있다. 집을 어둡게 해놔요. 내 몸에게 이제 잘 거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해놨더니 되게 그때부터 좀 잘 잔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막 12시에도 자고 12시 자서 6시 반에 일어나니까는 6시간 반밖에 못 잔 거지만 아무튼 저는 그 정도면은 그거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때부터 좀 잠을 잘 자게 됐고요. 지금도 좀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한 달 동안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늦게 일어나면 하루를 날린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원래는 6시 반부터 하루를 샀었는데 갑자기 11시, 12시부터 하루를 시작한다 생각하니까 너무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그동안 무기력하게 팽팽 돌 때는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살아보니까 하루가 진짜 긴 거구나. 나는 그동안 진짜 시간을 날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싶어지진 않았고요. 그래도 무기력에선 좀 극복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제가 직접 깨달았고, 살도 빠졌어요. 제가 위고비를 한 지가 좀 꽤 됐는데 계속 정체 구간이었었거든요. 근데 운동하니까 좀 정체 구간도 빠지고 근육도 늘어가지고 살 빠졌냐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고요. 실제로도 좀 빠졌고요. 진짜 몇 년 만에 거의 한 3, 4년 만에 앞자리가 바뀐 것 같아요. 그래도 앞자리 한 번 더 바꿔야 되긴 하는데.
귤 한 개 클리어. 그 다음에 이사는 제가 거의 6년 정도 강북구에 살았거든요. 강북구에 살게 된 이유는 CGV를 다니게 됐는데 그게 CGV 미아라는 곳이어서 거기서 오래 일하다 보니까 강북구에 제가 정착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강북구에 있을 이유가 점점 없어졌고 강북구를 떠나고 싶다는 욕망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 마포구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 다꾸 같은 거. 그래서 홍대랑 연남이나 뭐 합정, 망원 이런 데랑 가깝고 부산이 고향이라서 서울역을 왔다 갔다 자주 하는데 서울역이랑도 가깝고 남자친구랑도 가깝고 내 친구들이랑도 가깝고 아무튼 이러저런 이유로 마포구를 선택하게 됐는데 너무 딥하게 얘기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저는 LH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LH에서 LH로 이주 재계약이란 걸 했는데 진짜 너무 머리 아팠어요. 진짜 골이 너무 아팠고 전세 사기 요즘 조심하라 하잖아요. 근데 저는 LH라서 전세 사기 걱정은 없었지만 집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전세가에 있는 마포구의 집이 없어. 그냥 없어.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되게 좁았고 그 중에서 괜찮은 거 골라서 가야 했고요. 그리고 좋은 매물은 나오면 하루 만에 빠져요. 제가 7월부터 집을 보러 다녔어 거의 3개월 동안 집을 보러 다녔는데 지금 집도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계약해가지고 바로 가격 걸어버렸어요. 진짜 좋은 집은 이렇게 빨리 나가게 되더라고요. 제 저번 집 그 홈투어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집이 되게 넓거든요. 근데 그때보다는 좁아졌지만 그 위치 때문에 가격은 더 비싸졌고요. 그래서 진짜 짐을 많이 버렸어요. 많이 버렸는데도 이렇게 정리가 <laughs> 안 된 부분들이 아직도 많고요. 제가 1.5층인데 바깥에서 누가 얘기하는데 다 들려요. 귤이나 까죠. 아무튼 지금 집에 엄청 만족하고요. 일단 역이랑 진짜 가깝고 걸어서 홍대가 10분 거리예요. 너무 좋아요 진짜. 그리고 근처에 맛집도 많고 느좋 카페도 많고 진짜 만족합니다. 저는 상수역 쪽에 살고 있고요.
집이 좁아져서 진짜 짐을 많이 버렸는데 이사를 반포장 이사를 했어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돈 많이 벌어서 포장 이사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요. 제가 짐도 많지만 촬영도 집에서 하니까 집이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조명도 많고 마이크도 많고 촬영 장비도 많고 다른 1인 가구에 비해 짐이 진짜 1.5배에서 2배 정도 됐을 텐데 그거 다 싸고, 그래도 싸는 거는 반포장 이사여서 이사하시는 분들이 도와주셨지만 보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 아직도 다 못 풀었고요. 옷은 100리터짜리 대봉투로 한 6봉투는 버린 것 같고요. <laughs> 진짜 테무 쇼핑 그만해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스티커나 그런 다이어리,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것도 진짜 많이 버렸고, 안 쓰는 잡동사니가 너무 많은데 제가 못 버려요. 제가 못 버리는 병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 책에 도움 많이 받았어요. 콘도마리에의 정리의 기술이라는 책 보고 되게 버리는데 정리한 도움 많이 받았고, 이삿짐 풀고 제가 또 다 버려, 소파랑 테이블이랑 막 이것저것 다 버려가지고 또 사야 되는 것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소파랑 테이블이랑 너무 이제 돈이 너무 없어서 당근으로 나눔 받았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집 정리하느라 정말 정신이 없었고요. 그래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집이 구성되어 있는데 치워서 제대로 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런 일들이 있었다. 아, 그리고 집에 세탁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 사가지고 화장실에 설치하는데 화장실에 그러니까 전선이 콘센트가 없어서 부엌에 있는 콘센트를 끌어다가 화장실로 넣어야 되는데 그것도 진짜 너무 힘들었고, 이제 이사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꿈이 뮤지컬 배우잖아요. 이제는 이거에 대한 꿈을 좀 놓아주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나이도 94년생이니까 내년이면은 33이거든요. 만으로는 31이지만 근데 노력도 이제 뒤지게 하나도 안 하면서 자꾸 뮤지컬 배우 꿈이라고 말하는 것도 이제 부끄럽고, 그냥 제 살 길 찾아서 살다가 기회가 되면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면서 그냥 살려고요, 이제는. 그래도 제 인생의 목표 자체는 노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래는 계속 배울 거고요. 무기력증도 좀 극복했고 이사도 했고 이제 2026년이고 새로운 새맘 내 뜻으로 저만의 새로운 인생 프로젝트를 할 건데 그게 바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기입니다. 유튜버로 유명해지면 파리피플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요. 그만큼의 제가 채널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부터 잠옷을 만들고 싶어 했어요. 제가 잠옷을 좋아하기도 하고 진짜 한 3, 4년 전부터 계속 잠옷 만들 거라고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움직이지를 않고 있다가 이제 진짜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목표는 저는 질이 그렇게 좋은 잠옷을 추구하지 않거든요. 질은 그냥 평범, 이런 스파 잠옷도 솔직히 질이 좋진 않아요. 귀여워서 입는 거지. 그냥 평범하지만 그냥 가격도 가성비 있는, 그냥 근데 귀여운 그런 잠옷을 여러 개 두는 걸 전 좋아하기 때문에 좀 그런 잠옷을 만들고 싶고 귀여웠으면 좋겠고 홈웨어였으면 좋겠고. 저는 근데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때 잠옷 입고 있다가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촬영하는 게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냐면 전 집에서 잠옷만 입고 있고 근데 맨날 똑같은 잠옷 입고 촬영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아무튼 뭐 그러한 다양한 이유로 잠옷을 만들고 싶었는데 제 잠옷에만 국한되지 않고 홈웨어, 그 다음에 뭐 홈 인테리어 그런 식으로 약간 집을 주제로 해서 브랜드를 만드는 게 목표고요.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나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근데 제가 디자인에는 재능이 없어가지고 좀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학원을 다녀야 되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동업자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같이 카페 가서 사업 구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케팅 담당이고요. 마케팅이랑 디자인 담당이고 남자친구 외에 그 외 뭐 제작이나 회계 이런 거 담당할 텐데 저희 둘 다 진짜 그런 거 잘 못해가지고 <laughs> 이거 지금 우당탕탕 굴러갈 텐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아무튼 어제 브랜드명을 정했고요. 그 다음에 컨셉을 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제작 공장에 연락을 돌려볼 건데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듣고 아, 카퓰러가 만드는 잠옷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잠옷에 원하는 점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살집이 있고 통통하기 때문에 막 예쁘고 빛이 예쁘고 그런 것보다는 좀 그냥 펑퍼짐하고 편한 걸 위주로 만들 거고요. 제가 피부가 예민하고 막 이런 목폴라라던가 이렇게 시보리가 세게 잡고 이런 거를 되게 싫어해요. 입고 있을 때 편한 것도 추구할 거고요. 되게 클리어. 그리고 진짜 사실은 저는 잠옷뿐만이 아니라 뭐 슬리퍼, 그 다음에 파우치, 폰 케이스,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뭐 이런 것들도 다 막 키링 이런 것도 다 만들고 싶거든요. 근데 그건 제가 디자인 능력이 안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 템들을 만들어 보고 싶고요. 사실 모르겠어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겠고 제가 맨날 말로만 하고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에도 하다가 엎어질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큼지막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지내셨죠? 너무 늦게 물어봤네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무기력증 찾았다 슬럼프라고 했을 때 진짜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정말 힘이 됐고요. 응원이 됐다, 힘이 됐다, 죄송하다, 늦게 와 죄송하다, 오랜만에 왔다. 이제는 맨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도 안 하려고요. 그냥 항상 감사하고요, 여러분. 정말 고맙고요. 저 제 영상 봐주시고 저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정말 감사하고요. 저도 그만큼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기다리고 사랑하고 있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언제 한번 저 한 2주 전인가 3주 전에 말랑이 ASMR 영상 찍었는데 녹음이 안 돼가지고 다 날라갔어요. 그래가지고 또 시리에 빠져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오래 걸렸었는데 그 말랑이 영상도 곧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시. 그럼 여러분 잘 자요. 안녕.